다섯 분이 좀 이렇게 안 같이 앞쪽으로 오셔도 되고 뭐 편하게.
안, 안
그리고 뭐 왼쪽 보고 가운데 보고 위에 보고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제가 멘트 계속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로 좀 이렇게 귀엽게 좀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가능하면 다닥다닥 붙이셔서. 예. 아니면 유덕 배우님이 살짝 살짝 신호하셔서 왼쪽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좀 해주고 계세요.
네.
자, 뮤지컬 낭만별곡 제 얘기는 귀로만 들으시고 어, 창작 뮤지컬 초연하는 작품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그렇지.
관객분들을 만나면 관객분들이 얼마나 좋아하실까, 얼마나 아쉬워하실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설레이는 마음, 그다음에 걱정 어린 마음으로 공연을 시작하는데 창작 초연이 이렇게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 공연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뮤지컬 낭만별곡에서 어, 보시고 그 여러 가지 감정을 느끼셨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배우들과 함께 무대 위에서 이런 자리를 만나는 것도 낭만이라고 생각하시고 끊임없이 공연 끝날 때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배우분들이 뭐 여기서 이렇게 여러 가지 포즈 취하고 계시지만 관객분들한테는 늘 감사한 마음 갖고 있고 함께 일해주시는 스태프분들도 흔쾌히 이 자리를 즐겨주시고 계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 만들어진 낭만대수데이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오늘 아까 말씀드렸던 이 쿠폰 꼭 가져가셔서 주변 분들한테 낭만별곡 좀 저렴하게 좋은 기회에 보실 수 있게 영업도 좀 해주시고 여러분들도 몇 번 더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제 멘트가 들어가 있으면 참 말 잘한다 한마디 자막 좀 넣어주시고. 자, 셋만 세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삼, 이, 일. 오늘 낭만대수데이 여기서 마칠까 하는데 그래도 한 분씩 인사 말씀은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용 배우님부터. 네.
오늘 귀한 발걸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조심히 집에 돌아가시고 함께 늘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낭만별곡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대기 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아까 <laughs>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마스크 꼭 끼시고 건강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은 배우님.
유월 구일까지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우 배우님.
어, 네. 항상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시고 많이 많이 보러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늘 즐거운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배우님들, 스태프분들, 제작사분들, 그리고 관객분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